돌솥 비빔밥을 시켰는데 계란이 없는 거는 선 넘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멀미약 하나만 주세요. Welcome to Phuket International Airport. 저는 방금 푸켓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에서 여섯 시간 반 정도 거리인데 체감상 한 다섯 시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빨리 온 느낌? 지금은 이제 호텔 가려고 픽업 택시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차 타고 또 삼, 사십 분까지 가야 되거든요, 호텔을. 피곤하지만 빨리 숙소 가서 푹 쉬고 싶네요. 지금이 팔월인데 여기가 우기라고 하는데 제발 여행하는 기간 동안은 날씨가 좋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Kawan gi pak dia tanya, oh, dia tengok, oh, nanti tak nanti tak.
저는 푸켓 와서 여기 빠통비치로 넘어왔는데 제가 잡은 푸켓 숙소는 디바나 플라자라는 곳입니다. 여기 오기 전에 블로그나 그런 데 좀 이곳저곳 찾아보고 숙소를 예약하긴 했는데 그 역시 아고다는 사진빨, 숙소 사진빨이 있어서 생각했던 만큼의 컨디션이 아니더라고요. 따로 소개 영상 찍는 건 패스하고 내일 당장 오전부터 액티비티를 하거든요. 근데 쓸 돈도 없고 해가지고 숙소 바로 앞에 환전을 하러 잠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환전하고 옆에 편의점 가서 물도 사고, 그래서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에 꼬릿꼬릿한 냄새가 나오는 데로 왔는데 고기가 이렇게 진열돼 있네요. 노란색 닭 뭐야 정체가? 푸켓에서의 두 번째 날 비가 오고 있습니다. 미친. 지금 조식 먹으러 왔어요.
제가 조식 오면 먹-, 항상 먹는 토스트를 만들었어요. 구운 빵에 딸기잼이랑 버터 바르고 위에 베이컨이, 지옥에서 온 베이컨과 함께 맛있는 써니 사이드 계란. 낮에 환해져서 호텔 로비 내려와 보니까 일 층에 뜬금없이 스타벅스가 있네요. 오늘 푸켓 첫 일정으로 타이거 파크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태국 호랑이들을 실제로 가까이서도 보고 사진도 같이 찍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이게 실제로는 카메라보다 훨씬 더 가까이서 보이는데 한 쌍의 호랑이가 여기 안에 있네요. 저는 빅 호랑이랑 찍는 게 무서워서 삼 개월에서 오 개월 된 호랑이랑 같이 사진 찍으려고요.
Only back part and touch them firmly. Follow stop all the time, don't walk.
제이야? 좋은 냄새나. 털도 엄청 부드럽고 냄새도 엄청 좋아. 호랑이 젤리를 만져보다니 엄청 생각보다 보송보송해요.
อุ้ยไม่มีฟัน
이름이 까말라래요. 오 개월 됐다고 하네요. 근데 엄청 커요. 여기 타이거 파크 기대 이상으로 엄청 재밌었고, 특히 여기 시설이 엄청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그 동물원 가면 나는 그 특유의 냄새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아까 호랑이랑 그 사진 찍을 때도 이렇게 같이 누워서 냄새 맡아봤는데 엄청 뽀송뽀송하고 좋은 냄새 나더라고요. 푸켓 와보시면 이렇게 호랑이랑 같이 사진도 찍고 재밌는 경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추드립니다. 호랑이들이 털 윤기도 엄청 좋고, 지금은 이제 푸켓 오면 꼭 한번 와봐야 한다는 빅붓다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우기라서 비가 막 잠깐 우르르 캉캉 왔다가 다시 이렇게 맑아지니까 차라리 좋은 것 같아요. 좀 더위도 식혀지고.
걷다가 발견한 스티브 잡스, 붓다의 길을 공부하신 분이라고 하네요. 의외의 사실. 제가 종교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 불교의 사원이나 그런 오브제들은 되게 뭔가 마음의 안정감을 주는 그런 안식처 같아요. 택시에서 발견한 저세상 액티비티 악어 라이브 쇼. 왓찰롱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왓찰롱 사원이 푸켓에 총 스물아홉 개의 그 정도의 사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크고 화려해서 인기가 많은 관광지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뭐 현지인뿐만 아니라 관광객들도 와가지고 서로의 축복을 빌어주는 그런 좋은 모습들이 많습니다. 지금 푸켓 여행 이 일차인데 생각보다 엄청 시원하거든요. 우기라서 그런가? 보통 동남아 가면 엄청 막 해도 엄청 피부 타들어갈 것처럼 뜨겁잖아요. 근데 꽤 시원하고 쾌적하게 관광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불교가 있잖아요. 근데 같은 종교라도 나라마다 이렇게 분위기가 다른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여기서 살면 완전 극락왕생 바로 갈 것 같습니다. 와, 뒤쪽에는 이런 성 같은 사원도 있네요. 디즈니 성 저리 가라 비주얼입니다. 저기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요. 궁금해서. 사원 앞을 지키는 고양이. 해가 너무 따뜻해서 자는 것 같은데 거의. <laughs> 덥지만 너무 예쁘다. 왓찰롱 사원에서 마음 수양, 찍먹 마음 수양하고 이제 올드타운 넘어가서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원래 이런 건지 확장 공사를 하는 건지 약간 뭔가 완성형에 가깝게 공사를 진행 중인 상태인 것 같네요. 점심은 올드타운에 있는 미슐린 맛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올드타운 맛집으로 유명한 촉캅카오라는 식당이고요. 십구 년도부터 이십사 년까지 미슐린을 받고 있는 맛집입니다. 실내 내부가 되게 유럽풍으로 꾸며져 있어서 되게 고급지고 깔끔하고 태국식 음식도 맛있다고 소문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태국 음식이 한국에서도 그렇게 선호하진 않았거든요. 과연 여기가 인생 맛집으로 등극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십시오. Thank you. 태국 오면 일일 일 땡모반 해야 된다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다던데. 파인애플 밥 같은 거, 그리고 우리가 많이 아는 모닝 글로리, 그리고 이게 여기 대표 메뉴인데 갈비찜 비주얼의 그런 돼지고기 스튜고, 이거는 파카오 무쌉입니다. 맛있, 맛있게 먹겠습니다. 갈비찜이랑 맛 똑같아. 와, 하늘 진짜 이쁘다. 완전 이국적인 건물, 뭔가 동남아스럽지 않은 유럽 느낌. 여기는 미셸린에도 나온 디저트 맛집입니다. 안타깝게 시간이 다 돼서 피니시라고 하네요.
아, 오늘.
안돼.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러 카페 가고 있는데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카페 맛집을 그냥 검색해서 찾아왔거든요. 근데 너무 핑크핑크해서 좀 이거 한물 간 유행 아닌가요? 방금 간 카페가 너무 공주 감성이라서 바로 옆에 좀 깔끔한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늘 마시던 라떼 한 잔 시켰고요. 맛이 어떨지. 진짜 맛있어. 완전 참기름이야. 여기는 올드타운 메인 거리인데 선데이 마켓이라고 일요일에만 열리는 야시장이 있대요. 근데 오후 네 시부터 개장인데 이제 사람들 슬슬 준비하고 있네요. 저는 다음 일정이 있어서 아쉽게도 구경을 못하고 올드타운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지나가는 길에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여기 롱간 주스 하나 마셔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맛이라 되지? 뭔가 단감 맛?
파스텔톤 yellow.